자, 오늘은 청계다원으로 가는 길이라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여기는 전통 찻집이고요. 약간 상견례 자리나 누구를 대접하는 자리? 연인끼리도 많이 오는 것 같고요. 아까 그 입구에서 들어가는 길인데 여기에 들어가면, 와, 꽃 이쁘다. 바닐라 꽃 같네. 아, 꽃 같다. 여기가 이제 흡연구역입니다. 그리고 여기. 그리고 주차장은 입구에 거의 8대, 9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꽃이 이렇게 많이 있고요. 이래서 좀 상견례나 이런 자리가 되게 좋아. 아, 여기는 여자 화장실, 남자 화장실 대관. 아, 이렇게 돼 있구나.
뭐 아무 데나 이렇게 들어가도 돼?
그치?
아, 집처럼 돼 있는데?
카페니까. 101호. 그리고 여긴 야외인데 되게 잘 돼 있다.
우와.
여기 너무 좋은데? 사진 찍기 되게 좋을 것 같다. 딱이네. 복분자. 맛있겠다.
오.
색깔 진짜 예쁜데? 와인 같아.
그냥 복분자색 아니야? <laughs>
복분자. 와, 근데 여기 꽃 진짜 많아.
야.
화분 같아. 이거 봐봐.
오.
이거 약간 연필 같다.
이거 연필이야? 연필 같은 게 아니라 몽땅 연필.
색연필 같아. 뭔 소리야? 색연필 같이 돼 있네? 근데 여기 꽃이 진짜 예쁘다.
와.
이게 깔별로 있으니까 이뻐. 색깔별로 다 있어서.
약간 색깔 좀 맞춘 느낌인데?
이쁘다.
하얀색. 여기 고구마 굽는 데인가? 어?
와, 여기 고구마 해도 되겠다.
야, 알로에, 알로에.
아, 이게 흡연 장소인데 여기서 마시는 게 되게 좋겠다.
어?
흡연 장소인데 왜 이렇게 잘 돼 있냐, 여기.
원래 이런 데서 많이 먹잖아.
아, 너무 좋은데? 잘 돼 있다. 나비 있어, 나비.
오! 이거 깊은 산 속에만 존재하는 나비잖아.
우와, 꽃 종류가 진짜 많네. 색깔, 이거 봐.
야, 이거 봐봐.
형광색이야.
완전 신기하지 않아?
하트 모양이야.
야, 나도 모르겠어.
이거 무슨 꽃이냐? 아, 와, 여기, 아, 진짜 좋다.
와, 여기가 명당이었네.
엉덩이에 땀 안 차는 의자 아니야?
<laughs> 엉덩이 엉따 많잖아, 여자.
엉덩이에 땀.
지금 뭐 하고 싶어?
나 그냥 자고 싶다. 와, 여기서 시키는 거는 다 이렇게 청계 맑은숲 먹거리 마을이 있어.
응.
다 이
이거 먹어보니까 그 매실청 있지? 거기다 물 탄 맛인데?
복분자인데?
그냥 복분자 향 나는 매실청 맛. 그 우리 구내식당에 밥 다 먹고 나면은 그 맛이잖아.
어? 아, 그렇다. 아, 그거 비싸네?
나 딱 그 맛 나.
아, 맛있다.
<clears throat> 시원한데?
근데 되게 진하다, 맛.
형은 카페 가면 주로 뭐해?
나?
나는 그냥 멍 때리고 있거든? <laughs>
아, 그래? 나 뭐 하지? 난 카페를 혼자 거의 안 가. 혼자 갈 일은 거의 없고, 그치? 가면 거의 대화하러 가는 것 같은데.
헬리콥터 소리 뭐야?
띠 되겠네, 띠.
띵. 아, 뭐야? 와, 뭐야? 아, 띵.
내 목소리. 아, 근데 맛있다. 약간 그거 같지 않아? 약간 알코올 들어간 와인 맛 같기도 해. 이게 와인을 먹어본 줄 알았는데 술 맛 나는 것 같은데?
와인? 이거 약간 그냥 매실청 맛이라니까?
아, 근데 매실 그 맛이 진짜 강하다. 그러니까 이게 뭐라 해야 되지? 산딸기로 만든 매실 환절기 진한 거 먹으면 이런 맛 나는데.
그 미녀는 석류를 좋아해 있잖아. 그거랑 매실청 섞은 맛이야.
아, 맞네.
딱 똑같아.
어, 맞아. 아, 미녀는 석류를 좋아해. 그거 맛 비슷하다.
어. <laughs>
그거에서 되게 진한 버전. 근데 맛있다. 이게 색깔 그대로야. 좀 진해, 맛이.
나 벌써 다 먹었어. 저거 돌아가는 건가?
어? 그런 거 같다. 어? 이거 뭐가 날라다니네.
여기, 어, 뭐야. 여기 되게 시원할 것 같은데, 여름에 오면?
이 의자가 되게 시원하지 않아? 너 엉땀 의자.
이 의자? 여기 산바람 이렇게 다 들어오는데.
이게 여기 사방이 다 산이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 곰도 만나고.
곰은 어디 있는데? <laughs>